아이고.
이거.
어떤 거?
와, 이거는 근데 이거 진짜 다 귀엽다. 나는 그래도 얘 리틀 트윈스타. 리틀 트윈스타 일 순위.
오,
근데 다 귀여워.
쿠로미 이런 것도 괜찮네. 마이멜로디랑 쿠로미네.
마이멜로디 쿠로미 세트인데, 근데 이거랑 얘도 귀여워.
꽝이 없네. 아, 얘, 얘도 있구나.
폼프랑 그다음에 이거는 헬로키티랑 헬로미미래.
아, 다르구나.
해보자.
어. 그래? 감사합니다. 어? 나왔어?
나왔어. 와, 노란색이면은 뭐야?
나왔어? 빨강색이 있는데? 아니야?
아이씨, 폼폼푸린이야 또.
아, 한 번 더 해?
아이씨, 잠깐만. 그 다음 뭐야? 그 다음 파란색일 것 같은데?
그래?
한번 해볼까?
하면?
봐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맞네. 폼폼푸린.
폼폼푸린 맞는 것 같아.
어.
이, 이, 우와.
예, 맞다.
되게 쬐깐하다. 아, 근데 귀엽다.
귀엽다, 맞네. 젤리네. 응.
귀여워.
오케이.
안 된다.
그래. 또다시 도전.
오늘은 진짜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새로운 게 나와보고.
오늘은 가볍게 하려 했는데.
응. 간다.
응.
리틀 트윈스타. 어?
뭐죠? 일단 확인해봐야 돼.
어? 아, 근데 그 쿠로미랑 걔네들인 것 같아.
키티야? 아, 그래? 어, 맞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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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헐, 대박. 야, 대박이다.
맞아, 맞아, 맞아. 아, 귀여워.
오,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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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두 번만에 아싸. 좋아, 좋아, 좋아.
그래, get, get.
자기 폼폼푸린 자기가 달아.
알았어.
식빵맨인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오, 당연히 포차코겠지?
여기는 당연히 포차코야.
마멜이나?
근데 키티도 있네?
키, 키티 괜찮네.
아, 근데 진짜 노란색 나와야 되는데?
한교동 빼곤 다 괜찮다.
한교동 턱시도쌤. 일단은 얘네 둘 중에 나오면 선물 주자.
어, 그래. 얘네, 얘네 둘 중?
부담 없이. 어, 부담 없이. 자, 갑니다.
나, 어.
아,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이야?
아, 주황색인데? 아, 어, 주...
일단 확인해봐.
야, 파라!
아, 야, 펭귄이다, 펭귄.
야!
아닌가?
아니야! 잠깐만, 한교동인 것 같아.
아,
아씨, 짜증나. 어딨어? 터지지도 않아, 얘는 봐봐. 아, 씨, 아, 진짜.
아,
진짜 싫다. 진짜 싫. 아, 진짜 싫다.
모자 탈부착이 됐네.
아, 아, 됐어. 뭐 되든 말든.
어, 그래. 알았어.
아, 응.
아씨, 턱시도쌤 나오는 거 아니야, 이번엔?
과연. 내가 봐볼게.
아, <laughs>
아씨. 에.
진짜 어이없다.
와. 홈그라운드에서는 안 되는 것 같아, 우리.
아니, 진짜 너무 어이없는데? 아이,
차라리 키티였으면.
아이, 아, 키티는 감사하지. 나 진짜 어이가 없다.
마멜 아니야?
<laughs> 어?
오, 야!
대박! 뭐야? 오, 대박!
오히려 좋은데?
대박 귀여워. 뭐야?
오히려 좋은데?
갑자기?
그러니까. 아, 파랑색 바지니까.
어, 너무 귀여운데?
어. 메인이네, 메인.
잘했다.
어. 어.
잘했다, 잘했다.
그만할 거야, 이제. 테스트를 들게 하는 자. 아직 한 발 남았다.
하나, 야, 딱 삼 초 남았다.
어.
고?
고. 마지막 고.
고, 마지막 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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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진짜 딱 삼천 원. 더, 더 이상 안 한다. 그럼 이제 포차코 나오면 되는데?
아, 나와야 되는데, 씨.
맞아. 오, 잠깐만.
핑크, 핑크.
아씨.
아, 뭐야.
턱시도쌤.
헐. 와, 진짜 이런 페이크.
와, 진짜.
야, 핫핑크네.
와, 씨.
야.
턱시도쌤이잖아.
그러니까. 아, 이런.
아, 근데 다 왜 카드로 바뀌었지?
그러니까 여기 돌리는 맛이 있었는데.
아, 씨. 유일한 여기, 혹시 거, 그쪽도 다 바뀌었으려나?
어디?
뭐, 이거 한다고?
어, 나 이거, 이거 한 번만 해보고.
이거?
좀 궁금해졌어, 갑자기.
<laughs> 이런 걸,
이, 무조건 이천 원.
이, 이천 원이야?
근데 이, 삼천 원에 모든 상품에. 하지 마.
근데 이, 아니야, 일단 이천 원 이래, 자기.
어.
남윤수랑 열 개인데.
열 개.
그래, 한번 해봐, 자기 하고 싶.
진짜 딱 한 번만 해볼게.
어, 알았어.
이거는 뭐 아쉬움이 없잖아. 과연. 과연. 오, 야, 좀 큰데? 몰라, 나도.
뭐야?
어, 야, 도널드 덕이다, 이거.
우와!
올, 대박.
오, 대박!
어, 이거 좀 대박인데? 한 번만 더 하면 안 되나?
오, 약간, 약간 퀄리티 좋은데, 이거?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
한 번 더 한다고?
<laughs> 아, 뭐라고 했으면서 갑자기.
아니, 근데 퀄리티가 좀 좋네.
과연 뭐가 나올지.
어, 색깔은 달라. 아이고, 아이고.
뭐야,
오, 내 선글라스. 오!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미키야, 미키!
헐, 대박! 헐.
대박.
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응.
헐. 닌텐도도 있어.
뭔데 이거?
이거 아크릴 케이스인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오, 우와, 멋있다. 어.
내 랜덤이야 이거.
어. 아, 이거구나. 워터돔이구나.
응. 아, 이거 햄버거. 근데 이게 가챠로 해야 재밌네.
그래.
우와.
와, 괜찮다. 뭐야, 이거? 아,
괜찮아. 아, 진짜 뭐 많다 여기도. 대박. 야, 근데 디지몬 카드 흔하지 않잖아.
그렇지. 어렸을 때 이거 좋은 거 고르는 방법이 있었어.
응. 뭔데?
이 위에 점이 많거나 여기 가장 두꺼운 거.
아, 진짜? 그러면 진짜 좋은 게 나와?
아니, <laughs> 미신 씨.
아, 아이.
진짜 일본에서보다 약간 약간 더 비싼 편이었어.
가격 비싼 편이야?
야, 이거 한국에서 사만 오천 원인, 사만 이천 원인데
일본에서?
우리 한 우리나라에서 엄청 싸게 팔아.
삼만 팔천오백 원 싸네?
응.
괜찮하네.
응. 이거 아니야.
개멋있는데 이거?
어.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얼마야 이거?
사만 육천 원.
와, 대박.
괜찮은데?
응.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거 같은데 이거는 처음 봤어 얘는.
응. 한 개밖에 없어.
어.
레어템인데?
어.
쿠지도 예뻐. 쿠지 진짜 빠질 수가 없구나. 아, 근데 이거 좀, 이 퀄리티는 좀 별로 안 마음에 안 들어. 너무 남자애처럼 나와.
마음에 안 들어? 남자애잖아.
아니, 남자인데 <laughs> 너무 남자 같은 느낌이야.
아, 당연히 이거 라푼젤 갖고 싶은 거지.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진짜 이거 나오면 대박이지.
응. 이거. 이거. 어. 그러네.
아니면 이거 이거. 어.
음.
음, 아무튼 뭐 십오 번, 십칠 번 이런 거 안 나오면 돼.
야, 근데 이건 거의 꽝이었다.
그래도 그치.
나도 한번 해볼까?
두 번 해볼래? 두 번 해볼래?
좋은데? 좋은데?
일단 나 먼저 해볼게.
응.
어, 너무 많다.
응.
생각보다.
과연 그녀의 금손은
이거.
이거?
응, 응.
이거야? 가자.
아씨.
십 번?
십 분 누군데?
십 번이 뭐야?
십 번 누구야?
오, 야, 야, 그건 좋은 건데, 그래도?
아, 개쉬워. 개쉬워. 누구세요?
좋은 거야. 일단 나도 한 팔 번?
아니, 팔, 육 번, 팔 번.
팔 번이 나와야 돼. 어.
육 번, 팔 번 해야지, 자기야.
팔, 육 번, 팔 번?
어.
일. 자, 육 번. 일, 이, 삼, 사, 오.
신중하게 좀 골라. 아이씨. 아이씨.
이게 육 번이야.
아, 짜증나.
그리고 팔 번?
아니야, 한 번밖에 못해, 이제.
얘가 팔 번이야. 팔 번이 낫지?
팔 번이 낫지, 라푼젤.
그럼 이거 <laughs> 가자.
해봐, 너.
한다.
응.
한다.
응. 오 번?
오 번 있네?
오 번 누구야? 에이.
아, 맥스.
아니, 아무리 못해도 한 십이 번 뽑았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야, 내가 딱 한 번만 더 할래.
십이 번이랑 <laughs> 육 번?
내가 딱 한 번만 더 할래.
육 번이나 뭐 칠 번.
사장님, 저희 쿠지 한 번만 더 할게.
오 번이랑 십 번 되시죠?
어, 예.
어.
일단 이거 두 개 드리고.
한 번 더 한대요. 응.
딱 한 번만. 네. 예.
어, 좀 괜찮은데, 근데?
자기야, 이거 뭐 할래? 자기야?
응?
하나 골라.
아니, 왜 신중하게 좀 골라줘.
이거? 알았어. 이걸로 할게.
그거?
응, 좀 신중했다, 방금.
알았어. 알았어.
어.
해봐.
방금 좀 신중했거든?
응.
한다.
육 번, 팔 번, 칠 번.
에리스. 아, 아닌가?
육 번. 십, 십, 아.
십이 번? 일사.
일, 일사야?
일사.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뭐야, 뭐야.
대박. 내가 방금 십이 번이라도 뽑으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대박.
진짜 대박이다.
대박, 완전 예쁜데?
신중하게 골랐어. 카드 여기 있다. 응. 진짜 신중의 결과다, 이거는.
와, 미쳤다. 아까 전에 그 뽑았으면 이상한 거 나왔다, 이제.
응. 그래.
와, 잘했어, 자기야. 십이 번, 아무리 못해도 십이 번 뽑았었어야 되는데, 바로 십이 번.
이, 한 더? 그리고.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laughs>